자, 삼각비의 활용 두 번째. 이번에는 다 그 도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들이 나와. 자, 어려운 거는 아니니까 한번 봅시다. 자, 이게 일단 두 각이 있고, 아니, 두 변이 있고, 그거에 끼인 각이 있을 때 얘기거든? 그러면, 이렇게 쉽게 공식을 보자면은, 일단 삼각형은 2분의 1을 나누지, 그지? 그러니까 2분의 1 들어가고, 두 변은 곱하고, 끼인 각이 사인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편한데, 자, 다 사인이 아닌 거 없어. 다 사인이야. 아, 그렇기 때문에 높이이기 때문에 빗변면 높이를 이용해서 다 사인이거든. 그러니까 외울 때는 두 변 곱하고 사인 곱하고 2분의 1 곱한다. 뭐 이렇게 생각하면 쉬운데, 자, 왜 그렇게 되는지 봅시다. 자, 이거는 뭐 전에 그 원에서도 이렇게 수직 내려가지고 높이 만드는 거 많이 했었지, 그지? 자, 얘 알고 있고 요거 알고 있으니까 h에 대해서 쓰면은 h는 먼저 사인 b는 c분의 h. 그러니까 h는 C sin B 이렇게 나오지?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넓이는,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에다가 AH잖아 원래. H 대신에 C sin B를 쓴 것뿐이야. C sin B. 아, 그래서 이 공식이 나온다. 그 다음에 이건 둔각일 때는 이 바깥쪽으로 생각하면 되잖아. B가 끼인 각이 둔각인데 이 바깥쪽은 어쨌든 직각 만들고 여기가 180-이 각이 180-B라는 거 외에는 틀린 점이 없어. 아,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거분의 이거니까 여기도 지금 요거 H라고 놓으면은 sin 180 마이너스 B는 요거 A분의 H지, 그지? A분의 H. 그래서 다시 쓰면 H는 A sin 180 마이너스 B다. 그럼 넓이라는 건 2분의 1 C H니까 H 대신에 요게 쓰였다. 그래서 순서대로 A가 먼저 들어가고 그다음에 sin 180 마이너스 B다. 뭐 틀린 점 뭐가 있어? 둔각이면은 그냥 180에서 둔각은 우리가 지금 특수가 모르니까 180 마이너스 B 바깥쪽을 이용해서 한 거밖에 없어요. 틀린 게. 자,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은 얘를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얘는 거저 먹는 거지. 왜냐? 이렇게 생긴 삼각형 얘잖아, 그지? 두 변이고 그 끼인 각이 있을 때 두 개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가 2만 곱하면 되는 거지. 그래서 2분의 1이 없어져서 그대로 A, B, sin X다. 얘 둔각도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. 저런 둔각삼각형 두 개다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에 2분의 1만 없애서 AB, 여기는 이제 B니까 AB sin 180이면 둔각이니까 180-x다라고 하면 되겠지. 이 두 개는 삼각형 구할 수 있으면 바로 그냥 거저 먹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삼각형이다. 이 삼각형은 아무렇게나 생긴 삼각형은 가로 세로가 90도가 아니기 때문에 가로 곱하기 세로로 구할 수가 없지. 다른 방법을 이용하는데 이게 어떤 방법이냐?
그 대신에 얘는 가로 세로가 안 나와져 있는 대신에 얘는 대각선이 나와져 있는데, 자, 이 길이가 B지, 그지? 이 길이만큼 얘를 지나면서 평행하게, 평행선, 평행하게 만들어주세요. 여기랑도 똑같이 평행하게 이 꼭지점을 지나면서 평행하게. 그럼 이건 무슨 사각형이야? 평행사변형이잖아. 평행사변형. 그치? 평행사변형은 다시 얘로 돌아가는 거야. 그러면 여기가 B니까 여기는 B가 될 것이고, 여기가 A니까 여기는 A가 될 것이고, 여기서 먹어도 상관없고, 자, 이쪽 각으로 해도 되고 이쪽 각으로 해도 되고, 자, 그럼 여기가 X니까 똑같이 대각은 같잖아. 평행사변형 대각은 같다. 그래서 이 A 곱하기 B 곱하기 sin X인데 왜 2분의 1이 들어가느냐? 우리가 구한 임의로 이 그린 이 노란 거가 전체 넓이가 아니잖아. 우리가 구할 건 이 안에 거지, 그지? 근데 이 각각이 넓이가 다 어떠니? 이 대각선에 의해서 나눠주면은 요 평행사변형 다 평행사변형인데 다 똑같이 반반씩이지, 그지? 어? 반반씩이지? 자, 이렇게 들어오니까 전체 평행사변형은 AB sin X인데 거기에 2분의 1만 곱한다. 이 둔각은 그 대신에 x 대신에 180-x만 계산해서 사인으로 계산하면 된다. 내용은 굉장히 간단하지, 그지? 나머지는 유제풀이에서 문제를 한번 봅시다.